안녕하세요. 예비 신부 김미진.
예비신랑 박종훈입니다.
저희는 작년 칠월부터 준비해가지고 여유롭게 기간을 두고 했어요.
wedding드레스 이렇게 다닐 때 한번 같이 갔었거든요. 새하얀 그런 드레스 입은 거를 처음 봐서 그런지 예쁘다, 아름답다 이런 거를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.
디자인하고 가격을 안 볼 수가 없더라고요. 가격도 저렴하고 디자인도 이쁘고. 카드왕에서 반반반 청첩장이 있더라고요. 최소 수량이 오십 장으로 시작돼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여러 디자인으로 선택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버지께서 이제 좀 격식을 차리는 그런 자리가 많아서 이제 wedding드레스라는 디자인을 선택했고, 저희는 이제 저희만의 개성을 위해서 이 첫걸음이라는 디자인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wedding드레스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서 아주 어른들이 좋아하실 디자인이라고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
첫걸음 처음에 받아봤을 때 너무 귀엽더라고요. 완전 제 스타일이었어요. 친구들도 되게 좋아하더라고, 예쁘다고. 그래가지고 기분이 좋았어요. 잘 선택했다.
둘 다 시간이 별로 없었어요. 우편을 받아보면서 이렇게 번거롭게 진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, 저희가 원하는 문구나 뭐 이렇게 저희의 이름, 부모님 성함 이런 걸 다 넣어보고 이 디자인이 저희가 생각했던 디자인이 맞나? 이런 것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어서 시간 낭비가 좀 적었고,
샘플 받아보고 버리는 게 되게 아까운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이게 디지털로 받아본다는 게.
또 저희의 이름도 적혀 있는데 그걸 막 찢어서 버리기도 그렇고 막 그러는데 디지털 샘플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일단 최대한 많이 드려야지 서운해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욕먹더라도 <laughs> 그래도 최대한 많이 돌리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.
너무 연락을 <laughs> 안 하다가 이렇게 청첩장만 보내는 거는 제가 좀 마음에 걸려가지고, 제가 이렇게 청첩장을 드린 다음에 마음이 불편하지 않은 선에서는 모두 다 드리고 최대한 많이 드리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
싸우지 말고 <laughs> 잘 준비하고, 그리고 결혼해서도 행복하게 사랑하는 마음 변하지 않고 행복하게 <laughs> 살자.
음, 그래. 어려운 상황이 닥쳐와도 잘 헤쳐나가보자. 잘 살아보자.
그래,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.
<laughs>